네, 교과서 백십오 쪽 중단학습점검 두 번째 거 볼게요. 어, 오엑스 문제부터 보면 음, 표본 평균 엑스바는 추출한 표본에 따라 다른 값을 가질 수 있다라고 되어 있죠. 어, 당연하죠. 어, 표본을 어떻게 뽑냐에 따라 다른 거니까 그 표본을 뭐 큰 것끼리 뽑을 수도 있고 작은 것끼리 뽑을 수도 있고 적당히 섞일 수도 있고 그러니까 당연히 다르겠어요. 그 다음에 표본 평균 엑스바의 표준 편차는 모 표준 편차와 같다. 아니죠. 어, 표준 편차 표본 평균의 표준 편차는 루트 n분의 모 표준 편차가 되는 거죠. 예, 같아지 이렇게 되는 거니까 같아지진 않죠. 그 다음에 삼 번 어, 정규분포 n은 평균이 m 시그마 제곱을 따르는 모집단에서 크기가 n인 표본을 이미 추출할 때 모평균 m에 대한 신뢰도 구십구 퍼센트의 신뢰 구간은 신뢰도 구십오 퍼센트의 신뢰 구간을 포함한다. 어, 신뢰도 구십오 퍼센트라고 하니까 당연히 음, 신뢰 구간은 이렇게 여기가 m을 기준으로 봤을 때 요만큼이 구십오 퍼센트라고 한다면 이만큼 더 넓은 범위에서 구십구 퍼센트가 되겠죠. 어, 그래서 얘는 당연히 성립합니다. 오케이. 어, 일 번. 어, 다음 조사가 전수조사인지 표본조사인지 말하시오. 하천의 수질검사죠. 얘는 당연히 표본이죠. 모든 하천을 다 조사할 수 없으니까. 어, 어느 지역의 공기오염조사, 얘도 표본입니다. 공, 모든 공기를 다 조사한다는 말이 안 되고, 투표 유권자들은 출구조사, 얘도 표본이고, 전국에 등록된 초등학교의 개수, 전국에 있는 초등학교를 다 개수를 찾는 거니까 모두 조사하는 거죠. 전수조사입니다. 그다음 이 번 모평균이 십, 모분산이 십육인 모집단에서 크기가 사인 표본을 이미 추출할 때, 그러니까 n이 사라는 얘기죠. 그러면 평균은, 표본 평균의 평균은 변하지 않고 표본 평균의 분산은 크기에 만큼 작아지죠. 사분의 십육이 되니까 사가 되고요. 어, 그거의 표준 편차는 루트를 씌우면 되니까 이가 되겠어요. 그 다음에 정규분포 어, M, 그 다음에 백을 따르는 모집단에서 표본 이십오 개를 이미 추출하였더니 표본 평균이 오십이었다. 그러니까 우선 얘는 표준 편차가 십이 되겠죠. 표, 모 표준 편차가 십이 되는 거고, 어, 표본 평균이 관측값이, 관측값이 x바가 오십이 된다는 얘기죠. 그러면 모평균 m에 대한 신뢰도 구십오 퍼센트 신뢰 구간을 구하는 거니까, 어, 얘는 관측값에서 관측값 빼기 일 점 구육 곱하기 루트 n분의 루트 이십오죠. 그러니까 오분의 시그마 십이 되겠고, 네, 모평균은 그럼 이번엔 관측값에서 더하기 일 점 구육 곱하기 루트 n분의 시그마 이렇게 되겠습니다. 어, 그러면 얘는 오십에다가 어, 두 배를 해주면 일 점 구육에 약분되면 두 배니까 얘는 삼 점 구이가 되겠고, m 얘는 오십 더하기 삼 점 구이가 되겠죠.
그래서 오십에서 삼 점 구이 빼주면 사십육 점 영팔이 되겠고, 그래서 모평균이 사십육 점 영팔과 그다음에 오십삼 점 구이에 들어올 확률이 구십오 퍼센트이다. 그 뜻이 되겠습니다. 네, 교과서 백십육 쪽에 기본 문제 사 번 볼게요. 어, 주머니에 일, 이, 삼이 하나씩 적혀있는 세 장의 카드가 있고요. 이 주머니를 모집단으로 생각하였을 때 이 주머니에서 추출한 크기가 이인 표본을 엑스 원, 엑스 투라고 하자. 그럼 다음을 구하시오 라고 되어 있어요. 첫 번째는 복원 추출로 두 장을 꺼냈을 때 X바가 이인 확률이죠. 아, 우선은 복원 추출이니까 뽑았던 걸 또 뽑는 거잖아요. 그래서 첫 번째 보면 모집단이 일, 이, 삼이 있을 거고, 여기서 뽑았던 걸 또 뽑는 거니까 우리가 X바, X바로 올 수 있는 경우는 세 가지, 아홉 가지, 세 가지 곱하기 세 가지에서 총 아홉 가지가 올 수 있죠. 총 아홉 가지가 올 수 있고, 그 중에 평균이 이가 돼야 되는 거니까 어, 평균이 이가 되는 경우는 이를 두 번 뽑는 경우, 일, 삼, 그 다음에 삼, 일 이렇게 뽑는 경우 세 가지가 있겠죠. 그래서 얘는 구분의 삼이니까 삼분의 일이 되겠어요. 삼분의 일. 그 다음에 비복원 추출로 두 장을 꺼내는 거니까 뽑았던 걸 또 뽑으면 안 되겠죠. 그러니까 모집단이 일, 이, 삼 있는데 X바는 뽑았던 걸 또 뽑지 않는다. 그러니까 세 개 중에 두 개를 뽑는다. 그러니까 삼 씨 이 가지가 있겠어요. 총 삼 씨 이 가지가 있으니까 총 세 가지겠죠. 그 중에서 평균이 이인 경우는 음, 이, 이랑 일, 삼이 올 수 있겠죠. 그러니까 이, 이, 일, 삼, 삼, 일은 일, 삼, 일은 똑같은 거고, 그런데 여기서 비복원 추출이니까 이를 한 번 뽑으면 이를 두 번 뽑을 수 없죠. 그렇죠? 이걸 지워주고, 그럼 세 개 중에 한 가지밖에 없겠어요. 세 개 중에 한 가지. 어, 그 다음에 문제 한번 볼게요. 어, 숫자 일, 이, 삼, 사, 오가 각각 적힌 공 다섯 개가 있고, 음, 복원 추출로 공 네 개를 꺼낼 때 공에 적힌 숫자의 평균을 X바라고 하자. 이렇게 표본 평균 X바라고 하자. 그때 이 X바의 제곱을 구하시오라고 되어 있어요. 어, 우리가 이거 예전에 수업 시간에 뭐 다룬 적이 있었는데, 어, 제곱의 평균에서 평균의 제곱을 빼주면 분산이 되겠죠. 어, 그러니까 우리가 제곱의 평균을 구한다는 얘기는 평균의 제곱 더하기 분산과 같아요. 그쵸? 그러면 얘는, 얘는 이 엑스바의 제곱, 표본 평균의 제곱의 평균은 어, 표본 평균의 평균의 제곱 더하기 표본 평균의 분산과 똑같죠. 그러면 얘는 표본 평균의 평균은 모평균과 똑같으니까 그냥 m제곱, 모평균의 제곱과 똑같고, 그 다음에 얘는 네 배, 네 배의 모분산과 똑같죠. 네 배로 나눠주면, 그러면 우리가 평균과 브이엑스, x의 평균과 x의 분산을 구해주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일, 이, 삼, 사, 오.
그 다음에 공이 다섯 개가 있는 거니까 이렇게 x 확률, 그러니까 여기가 오분의 일, 오분의 일, 오분의 일, 오분의 일, 오분의 일. 그래서 합이 일이 되겠죠. 이거의 평균과 이거의 분산을 구해서 여기다가 대입해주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엑스는 오분의 일 더하기 이 더하기 삼 더하기 사 더하기 오 해주면 어, 육, 이십이, 십오, 평균이 삼이 되겠죠. 그 다음에 브이엑스는 브이엑스는 편차 제곱의 평균, 자연, 평균이 자연수니까 편차 제곱의 평균을 구해주면 되겠어요. 그러니까 오분의 편차 제곱하면 일 빼기 삼이니까 그 제곱해주면 사가 되고, 이 빼기 삼 하면 마이너스 일의 제곱하면 일, 그 다음에 영, 일의 제곱, 그 다음에 이의 제곱 사 이렇게 되겠죠. 그 얘는 이가 되겠습니다. 그럼 우리가 구하고 싶은 것은 따라서 어, 여기다 대입해주면 모평균은 삼이니까 삼, 삼, 구, 그 다음에 사분의 분산 이죠. 그다음에 이 넣어주면 되겠어요. 따라서 따라서 우리가 구하고 싶은 거는 이분의 일 더하기 이분의 십팔이니까 이분의 십구가 되겠어요. 그 다음 육 번 모평균이 삼십, 모분산이 사인 모 집단에서 크기가 n인 표본을 임의 추출할 때 표본 평균 x바의 표준 편차가 이거의 표준 편차가 영 점 영일 이하가 되기 위한 n의 최소값을 구하라. 그러니까 표준 편차 x바는 루트 n분의 시그마, 모표준 편차는 분산의 루트를 씌운 거니까 이가 되겠죠. 그럼 얘가 얘가 영 점 영일 이하가 돼야겠어요. 그렇다면 얘는 영 점 영일분의 이가 루트 n보다 작거나 같은 거고, 그러면 얘는 얘는 이백이죠. 이백. 이를 영 점 영일로 나누면 이백이니까 양변을 제곱해주면 사만이 n보다 작거나 같더라. 아, 따라서 최소값, n으로 가능한 최소값은 가장 작은 최소값 n은 사만이더라. 이렇게 알 수 있어요. 칠 번 음, 정규분포 n이 평균은 백, 표준 편차가 십이죠. 분산이 백인 거니까. 이런 집단에서 크기가 n이 표본을 임의 추출할 때 표본 평균 x바에 대하여 이거를 구하라고 한 거죠. 그 x바를 우리가 z로 고쳐주면 되겠어요. 그러니까 x바라는 것은 역시 정규분포를 따를 거고 모평균과 표본 평균의 평균이 변하지 않고, 그래서 루트 n분의 시그마, 그러니까 n분의 백이 분산이 되니까 루트 n분의 십이 표준 편차 되겠죠. 그러니까 얘는 z로 바꿔주면, x바를 z로 바꿔주면 루트 n분의 십, 요게 뭐 이게 표본 평균의 표준 편차고 분의 x 빼기 m 구십팔 빼기 백 하면 마이너스 이가 되죠. 그 다음에 루트 n분의 시그마 십분의 x 빼기 m 하면 이가 되겠습니다. 그럼 얘는 얘는 어 오분의 오분의 마이너스 오분의 루트 n이 되고 번분수니까 계산해도 되겠죠. 이렇게 해서 이렇게 약분되면 오가 되니까 오분의 루트 n이 이렇게 되겠죠. 그럼 얘가 두 배, 지금 이렇게 대칭인 거잖아요. 이렇게 해서 대칭을 이루니까 여기가 마이너스 오분의 루트 n인 거고 여기가 플러스 오분의 루트 n인 거니까 영부터 요거의 두 배가 두 배가 영 점 구오사일이 되어야 돼요. 그러니까 p 영부터 z 오분의 루트 n이 영 점 구오사사가 돼야 되니까 요 값은 요 값은 이거의 절반이니까 영 점 사칠칠이가 되겠어요. 그러면 우리가 표본 표준 정규 분포 표를 활용하면 얘가 영 점 사칠칠이가 되게 하는 요 z값, 요 z값은 영 점 사칠칠이가 되게 하는 요 z값은 이가 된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죠. 이. 그러니까 오분의 루트 이가 이가 되어야지 이거 우리가 원하는 확률이 나오죠. 따라서 오분의 루트 이가 아니라 오분의 루트 n이죠. 오분의 루트 n이 이가 되어야 되니까 얘는 루트 n이 십인 거죠. 음, 그러니까 루트 n이 십인 거예요. 따라서 n은 백이 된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겠어요. 네, 팔 번. 음, 정규분포 n이 평균이 m이고 표준 편차 시그마의 제곱을 따르는 모집단에서 크기가 n인 표본을 이미 추출할 때 표본 평균 x bar에 대하여 어, 표준 편차가 이일 때와 표준 편차가 사일 때의 확률을 각각 피원, 피투라고 하자. 이때 피원, 피투의 값을 구하세요 라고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x bar가 x bar가 n인데 평균 당연히 변하지 않을 거고 표준 편차가 이일 때는 루트 n분의 이의 제곱이 될 거고, 그쵸? 표준 편차가 사일 때는 음, 루트 n분의 사의 제곱이 될 거죠. 어, 여기 들어갈게. 그러면 그때의 각각 확률을 피원, 피투라고 했으니까 피원이라는 것은 P x바를 우리가 z로 고쳐주고, 그러니까 얘는 표준 편차분의 루트 n분의 이분의 x 빼기 m, 여기에서 평균을 빼주면 루트 n분의 이가 되겠죠. 그러니까 분모 분자 똑같으니까 얘가 아, z가 일 이상이구나 라고 알 수 있어요. z가 일 이상이라는 것은 이렇게 영부터 일까지 이 부분의 넓이를 구하는 거니까 표, 표준 정규 분포표를 활용하면 전체 영 점 오에서 영부터 일까지 넓이, 여기가 영 점 삼 영 삼사일삼이잖아요. 영 점 삼사일삼 빼주면 되니까 영 점 삼사일삼에서 영 점 일오팔칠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피투는 피투는 Z로 바꿔주면 표준 편차가 루트 n분의 사가 되겠고 분의 루트 이분의 이죠. 이거 번분수 계산해주면 이분의 일이 되겠네요. 그래서 피제트가 영, 이분의 일이니까 영 점 오죠. 영 점 오 이상이 될 확률이니까 얘도 마찬가지 영 점 오에서 영 점 오까지의 확률, 영 점 오까지의 확률을 구하는 거니까 표준, 표, 표준 정규 분포표를 활용해서 어, 영 점 오가 될 확률은 영 점 오, 영 점 일구일오예요. 그러니까 영 점 일구일오. 그 이거 빼주면 되니까 음, 그럼 영 점 삼영팔오가 되겠죠. 우리가 구하고 싶은 건 피원, 피투를 더하라고 했으니까 얘랑 얘랑 더해주면, 따라서 피원, 피투를 더해주면 영 점 사육칠이 이렇게 답이 나오겠어요. 그 다음에 구 번. 서울과 제주 간 항공편을 이용하는 승객 한 명의 수화물 무게는 평균 십사 킬로그램, 표준 편차 이 킬로그램의 정규분포를 따른다. 어느 날 서울과 제주 간 항공편을 이용하는 승객 네 명을 이미 추출하였더니 승객의 수화물 무게의 평균이 십육 킬로그램 이상의 확률을 구하세요. 그러니까 원래 이 무게는 원래 무게는 이런 정규분포를 따르죠. 평균이 십사, 표준 편차가 이인. 그러니까 이걸 제곱 들었네요. 근데 네 개씩 n을 네 개씩 추출한다. 그러니까 표본 평균은 네 개씩 추출했을 때 평균 무게니까 그것들의 무게는 변하지 않고 음, 루트 n분의 시그마, 그러니까 이분의 이죠. 그러니까 표준 편차 일이 되겠네요. 표준 편차 일. 그럼 우리가 구해야 되는 거는 아, 네 개를 그것들의 네 개씩 이미 추출했을 때 그것들의 평균이 십육 이상일 확률. 그러니까 얘를 z로 바꿔주면 일분의 x 빼기 m 십육 빼기 십사 하면 이가 되죠. 아, 그러니까 이보다 클 확률인 거니까 영 점 오에서 이까지 넓이 영 점 사칠칠이를 빼주면 돼서 영 점 영이이팔이라는 답이 나오겠습니다. 네, 십 번 문제 볼게요. 어느 고등학교 학생들의 키는 모 표준 편차가 오 센티미터인 정규분포를 따른다. 모 표준 편차가 오 센티미터예요. 시그마가 오. 이 학교 중에서 백 명을 이미 추출하여 n은 백 명인 거고 어, 관측한 값, 관측값이 백칠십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학교 학생들의 키의 평균 m에 대한 신뢰도 구십오 퍼센트의 신뢰 구간을 구하고 그 결과를 해석하시오 라고 되어 있어요.
그냥 관측값, 그러니까 신뢰도 구십오 퍼센트니까 관측값인 백칠십오에서 어, 일 점 구육, 구십오 퍼센트에 해당하는 Z값은 일 점 구육이니까 일 점 구육 곱하기 루트 n분의 루트 백은 십이죠. 그러니까 십분의 시그마 오가 되고 모평균이 이렇게 백칠십오 더하기 일 점 구육 곱하기 십분의 오가 되겠어요. 그러면 얘를 우리가 음, 이분의 일이니까 백칠십오 빼기 백칠십오 빼기 이거의 반은 영 점 구팔 이렇게 되겠죠. 음, M 백칠십오 더하기 영 점 구팔. 그래서 이거 계산해주면 아, 백칠십오에서 영 점 구팔 빼주면 백칠십사 점 영이가 나오고 모평균이 얘는 백칠십오 점 구팔 이렇게 되어 있겠습니다. 아, 그러니까 이걸 해석하라고 되어 있는데 음, 식 나와 있는 대로 그대로 해석하면 되죠. 그러니까 모평균, 그 이 고등학교에 있는 학생들의 키의 평균, 키의 평균이 백칠십사 점 영이와 백칠십오 점 구팔의 사이에 들어갈 확률이 구십오 퍼센트다 그 뜻이에요. 그러니까 모평균이 백칠십사 점 영이와 백칠십오 점 구팔 사이에 들어갈 어, 포함된다는 것을 신뢰도 구십오 퍼센트로 우리가 추정할 수 있다. 구십오 퍼센트의 가능성으로 그 안에 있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십일 번 음, 정규분포가 평균 M, 표준 편차가 일이죠. 분산도 일이고 다른 모집단에서 표본 사백 개를 임의로 추출하여 표본 평균을 측정하였더니 엑스바이다. 그러니까 모평균 M에 대한 신뢰도 구십구 퍼센트의 신뢰 구간의 길이를 구하세요. 어, 신뢰도 구십구 퍼센트, 신뢰도 구십구 퍼센트에 해당한 신뢰 구간의 길이는 두 배의 이 점 오팔 곱하기 루트 n분의 루트 n분의 시그마 모 표준 편차가 일이죠. 이거죠, 이거. 그래서 얘가 두 배의 이 점 오팔 곱하기 이십분의 일이 될 거고요. 그 얘가 지금 십분의 이거 지워지니까 십분의 일이고 영 점 이오팔이라는 답을 우리가 바로 구할 수 있겠죠. 어, 신뢰구간의 길이는 두 배의 음, 여기다 신뢰도에 해당하는 Z값 그다음에 곱하기 루트 n분의 시그마 해주면 되겠어요. 그 다음 십이 번 문제, 계산기 문제죠. 음, 정규분포가 평균의 표, 모표준 편차가 사죠. 그러니까 사의 제곱을 따르는 모집단에서 크기가 있는 표본을 이미 추출하였을 때 모평균 M에 대한 신뢰도 구십오 퍼센트 신뢰 구간의 길이가 일 미만이 되도록, 그러니까 신뢰 구간 구십오 퍼센트, 구십오 퍼센트에 해당하는 신뢰 구간의 길이는 두 배의 일 점 구육 곱하기 루트 n분의 루트 n분의 시그마니까 사가 되겠죠? 사. 이게 일 미만이 돼야 되는 거죠. 일 미만, 일보다 작다 이렇게 우리가 식을 세우면 될 거고, 그럼 얘를 제가 계산해 볼게요. 음, 이 곱하기 사, 팔 곱하기 일 점 구육 해주면, 팔 곱하기 일 점 구육 해주면 이, 십오 점, 음, 십오 점 육팔이 되고요. 얘는 루트 n, 얘가 일보다 작다가 되겠죠. 아, 즉 양변에다 루트 n 곱해주면 십오 점 육팔이 아, 루트 n보다 작다 이렇게 되겠어요. 우리가 지금 n의 최소값을 구하는 거니까 양변 제곱해주면 되겠죠. 그러면 양변 제곱해주면 n이 결국에는 십오 점 육팔에 제곱해주면 이백사십오 점 팔육이사보다 큰 거죠. 그러니까 이거보다 큰 가장 작은 자연수 n은, 따라서 최소값 n은 이백사십육이 돼야겠죠. 어. 그 다음에 도전 문제 볼게요. 이것도 역시 계산기 문제인데 음, 볼게요. 모평균 m이고 모표준 편차가 삼이 정규분포를 따른 모집단에서 크기가 n인 표본을 이미 추출하였다. x바와, x바와 모평균의 차가 영 점 오 이하일 확률이 영 점 구구 이상이 되기 위한 n의 최소값을 구하시오라고 되어 있죠. 그러니까 문제를 그대로 보면 x바와 모평균 m의 차이가 영 점 오 이하가 되도록, 이하일 확률이 영 점 구구 이상이 되도록 이렇게 하여라 라고 되어 있어. 이, 이렇게 되는 최소값 n을 찾는 거고, 그러면 음, 그러니까 얘는 m 더하기 m 빼기죠. m 빼기 영 점 오 x bar 그 다음에 m 더하기 영 점 오 이렇게 되고요. 얘를 z로 바꿔주면 z로 바꿔주면 어, x bar는 x bar는 정규분포를 따르겠죠. 모평균이 m이고 루트 n분의 시그마 삼, 요게 표준 편차니까 요거의 제곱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루트 n분의 삼분의 x 빼기 m, 음, 여기에서 평균을 빼주면 평균을 빼주면 마이너스 영 점 오가 되겠고, x바가 z로 바뀌는 거고, 옆에도 대칭이니까 루트 n분의 삼분의 영 점 오가 되겠습니다. 그렇죠? 그 얘를 식을 좀 다시 써주면 p 어 얘는 어 육이죠. 육분의 마이너스 육분의 루트 n z가 그 다음에 육분의 루트 n 이렇게 되겠어요. 그 얘가 지금 영 점 구구 이상이 될 확률이잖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해서 이렇게 여기가 영인 거고 여기 왼쪽에 어딘가가 마이너스 육분의 루트 n이고 여기 오른쪽에 어딘가가 육분의 루트 n이 되겠어요. 그런데 여기서 어 영 점 구구의 절반은 영 점 사구오죠. 영 점 사구오. 그러니까 얘가 구십구 퍼센트 이상이 되려면 어, 요 이분의 육분의 루트 n이 어디에 있어야 되냐면 이 점 오팔보다 오른쪽에 있어야죠. 여기서 얘가 이 점 오팔이라고 한다면 여기 반대쪽 마이너스가 이 점 오팔. 그러니까 이만큼이 구십구 퍼센트가 되는 거니까 어, 육분의 루트 n이 이 점 오팔보다 오른쪽에 있어야지 이, 오른쪽에 있어야지 구십구 퍼센트 이상이 되겠죠. 그래서 이걸 가지고 음, 이걸 가지고 당연히 뭘 할 수 있냐면 아, 육분의 이걸 가지고 육분의 루트 n이 육분의 루트 n이 이 점 오팔보다 커야 한다. 크거나 같아야 한다는 것을 우리가 유도할 수 있겠죠. 그 얘를 양쪽에다 육을 곱하고 제곱을 해주면 육을 곱하고 제곱을 해주면 n의 값이 이백삼십구 점 육삼영사 이렇게 되겠네요. 따라서 최소값 n을 찾는 거니까 최소값 n은 이백사십이 된다는 것을 알 수 있어요. 그 다음에 십사 번. 어느 회사에서 생산된 배터리 한 개의 수명은 모평균 이십, 모표준 편차가 한 시간인 정규 분포를 따른다. 음. 어, X가 정규 분포를 따르는데 모평균 이십, 모표준 편차 일, 이거 제곱이 되겠죠. 이 배터리 중에서 네 개를 임의로 추출할 때 네 개의 수명의 총합이 팔십육 시간 이상인 확률을 구하세요. 그러니까, 어, 그러니까 네 개의 합이 팔십육 시간이니까 그것들의 평균의 네 배와 똑같죠. 그렇죠? 그것이 팔십육 시간 이상의 확률과 다 같은 거예요. 그렇죠? 네 개의 수명의 총합 X바는 이것들의 평균이니까 그 합은 이거의 네 배가 된다. 그래서 그 네 배가 팔십육 이상이 된다는 걸 알 수 있고, 그러니까 얘를 Z로 바꿔주면 되는데, 그럼 X바는 양변에 사로 나눠주면 사로 나눠주면 이십일 점 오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 얘를 Z로 바꿔주면 Z로 바꿔주면 X바는 X바는 정규분포를 따르겠죠. X바는 정규분포 따를 건데 모평균은 변하지 않, 표본 평균 평균 변하지 않고 n이 사니까 음, 이분의 일의 제곱 이렇게 되겠죠. 표준 편차가 영 점 오가 되겠어요. 그러니까 얘 영 점 오분의 x 빼기 m, 여기서 이십 빼주면 일 점 오가 되겠네요. 일 점 오. 아, 그러니까 삼 이상일 확률 찾는 거랑 똑같네요. 삼 이상. 따라서 음, 옆에다 이어서 볼게요. 이렇게 우리 이어서 보면 아, P가 Z가 삼 이상일 확률 찾는 거랑 똑같으니까, 똑같으니까 영 점 오에서 영 점 오에서 음, 삼까지의 확률, 여기서 삼 여기까지 확률 빼주면 우리가 구하고 싶은 요 부분이 나오겠죠. 그래서 그거를 우리가 구해주면 영 점 영부터 삼까지가 영 점 사구팔칠이에요. 사구팔칠. 표준 정규 분포표를 보면 여기 삼, 영부터 삼까지 넓이가 영 점 사구팔칠이어서 이거 계산해주면 영 점 영영일삼 이란 답을 우리가 얻을 수 있겠습니다. 이게 답이에요. 그 다음에 십오 번 볼게요. 어, 어느 고등학교 이 학년 학생 중에서 백 명을 이미 추출하였고 국어 과목의 점수를 조사한 결과 평균이 육십 점이다. 육십오 점이다. 음, 이때 국어 과목 표, 모표준 편차, 표준 편차는 십 점이고 이런 정규분포를 따르더라. 그러니까 정규분포를 따르는데 백 명을 임의로 추출하여 조사한 결과 평균이 육십오였다는 거예요. 육십오. 근데 모표준 편차가 십인 거니까 표본 표준 편차는 십분의 십이죠. 그러니까 일이죠. 일. 그래서 일의 제곱 이렇게 되겠어요. X바가, X바가 이걸 따라가겠죠. 어, 모평균 M에 대한 신뢰도 알파 퍼센트의 신뢰 구간이 육십삼 이상 육십칠 이하일 때 오른쪽 표를 구하세요라 되어 있어요. 그럼 이거 여기서 이걸 빼면 신뢰 구간의 길이죠. 그러니까 육십칠에서 육십삼을 빼면 신뢰 구간의 길이가 될 거고 이 신뢰 구간의 길이가 사가 되게 하는 알파를 찾으면 되죠. 그러니까 두 배, 두 배 알파가 되게 하는 그 Z값이 먼저 찾아야 되는 거고 곱하기 루트 n분의 시그마, 루트 n분의 백이죠. 십분의 시그마, 모표준 편차가 십이었고 일이 되겠어요. 그럼 얘가 얼마가 돼야 되냐면 두 배 한 거예요. 얘가 사가 돼야죠. 신뢰구간의 길이가 사니까 얘가 사가 돼야 돼. 아, 그렇다면 어, 이 알파 퍼센트가 되게 하는 알파 퍼센트가 되게 하는 그 Z값, 사실 절반이죠. 그 Z값이 어, 이가 된다는 얘기죠. 이. 그때 Z값이 이라는 얘기는 영 점 사팔이에요. 영 점 사팔. 영 점 사팔. 모평균 여기 M에 있을 때 요 모평균은 오른쪽으로 이만큼 왼쪽으로 마이너스 이만큼 있다는 얘기죠. 벌어진 정도가 이 위 반쪽이 영 점 사팔이니까 실제로 얘는 몇 퍼센트의 신뢰도를 갖는 거냐면 영 점 사팔의 두 배만큼 갖겠죠. 그러니까 영 점 사팔을 두 배를 해주면 어, 구십육이 되겠어요. 따라서, 따라서 알파는 구십육이 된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겠습니다..